거리 위에 불법 전단지 발견 후 어떻게 하시나요? 서울시 민생사법경찰국과 경찰청이 협약을 맺어 불법 전화번호를 차단합니다. 대포킬러 시스템 왜 필요할까요? 대부분 추적이 어려운 대포폰을 통해 불법 영업이 반복되며 그 피해자 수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. 대포킬러 시스템이 뭔가요?
대포킬러는 말 그대로 불법 전화의 숨통을 끊는 시스템입니다. 이, 삼 초마다 자동 발신을 걸어 불법 영업 번호를 계속 통화 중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시민이 그 번호와 연결되는 순간 자체가 차단이 됩니다.
대포킬러 시스템 도입 이후 대포폰 번호 정지 건 수가 대폭 감소했습니다. 거리에 불법 전단지가 보이면 스마트 불편신고 앱이나 서울시 누리집 민생침해 범죄신고센터에 신고해주세요. 범죄자 추적보다 근본적인 차단이 중요합니다.